와, 뭐 이런 세상에 다 있어요. 지금까지 올라올 때는 곰탕 있었는데 외설악은 와, 이런 이런 선계가 따로 없네요. 여기 완전히 금강처럼 꽃밭이네요. 귀때기청봉 너덜은 놀랍고 놀랍고 경이로워요. 경외감까지 느끼게 하죠. 생각을 해보세요. 누가 이렇게 바위를, 많은 바위를 갖다 놨을까요? 설악산 산행하면서 송이풀, 제일 풍성한 송이풀을 봅니다. 이렇게 풍성한 송이풀 보기 어렵거든요. 처음이에요, 처음. 귀때기청봉 정상에 왔습니다. 와, 멋져요. 이렇게 좋을 수가 있어요. 햇빛이 들면서 바위바위를 환하게 비추는 모습이 너무나도 환상적입니다. 무릎 보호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산행을 하다 보면은 올라올 때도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무릎 보호대는 내려갈 때 하는 게 좋습니다. 올라올 때도 무릎 보호대를 착용을 하면은 부담을 덜 주는 것 같지만 무릎에 근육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무릎 보호대는 내려갈 때 착용을 하고 그런 거거든요. 내려갈 때는 착용을 하면은 무릎에 대한, 무릎에 주는 하중을 줄일 수 있어서 무릎, 무릎에, 무릎을 보호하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무릎 보호대는 사실은 이 안쪽에 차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무릎 보호대를 옷 위에 착용을 하죠. 근데 이제 여름에 또 옷 위에 무릎 보호대를 착용을 하면은 통풍이 안 되니까 엄청나게 더워요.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무릎 보호대를 안 해요. 근데 하여튼 무릎 보호, 무릎 보호를 위해서는, 오랜 동안 산행을 하기 위해서는 내려갈 때는 무릎 보호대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와, 시원하다 시원해. 한계령 휴게소입니다. 너무너무 시원해요. 등산되죠? 설악산 귀때기청봉 산행하러 왔습니다.
지금 시간 아홉 시 사십칠 분 한계령 휴게소에서 출발합니다. 계단을 올라오자마자 가시쑥부쟁이가 맞아줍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간단합니다. 지금 한계령 탐방지원센터 앞이거든요. 한계령 삼거리 거쳐서 귀때기청봉 갔다가 왕복하는 코스입니다. 초반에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구간이 힘들고요. 일 점 일 킬로미터가 일삼공칠봉이죠. 그 다음에 귀때기청봉 너덜이 시작되는 지점부터 귀때기청봉 정상까지가 힘든 구간입니다. 이곳에서부터 일삼공칠봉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구간이 경사도가 삼십일 점 육 퍼센트로 가파르고요. 귀때기 청봉은 사실은 경사도는 십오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렇지만 너덜길을 올라가다 보니까 긴장 긴장해야 되고 어마무시하죠. 등산로가요. 지금 이십이 도네요.
예?
참 시원하죠?
그럼요.
세면리 바풀이 지천입니다. 완전히. 위로 올라왔고요. 오늘 조망 좋으니까 저 바위 좀 올라갔다가 가겠습니다. 흘림골 등산대요. 오른쪽에 높은 봉우리야. 그 뒤로 전봉산은 구름 모자 쓰고 있고요. 아래로 사십사 번 국도 보이죠? 가리봉 구름 모자 쓰고 있어요. 등산로는 이 나무 뒤쪽 계곡으로 이어지죠. 그래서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금강초롱꽃이 맞아줍니다. 오백 미터 왔습니다. 쉼터죠. 그냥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완전히 금강초롱 꽃밭이네요. 해발 천이백구십구 미터 한계령에서 일 킬로미터 왔습니다. 일삼공칠봉 정상입니다. 저기서 올라가도 조망은 없어요. 천이백구십구 고지에서 백 미터 아래 떨어져 있고요. 일삼공칠봉을 넘어서 내려가는 길, 이 바위가 조망바위인데요. 곰탕으로 통과합니다.
이 금강초롱은 거의 흰색에 가깝네요. 개쑥부쟁이죠. 오늘은 완전히 금강초롱 산행이에요. 바위떡풀입니다.
오리같이 생겼어. 오리들이 모여 있는 것 같아.
포토존이죠. 오늘 조망은 이렇습니다. 구름이 무지막지하게 몰려왔어요. 한계령 삼거리를 앞두고 올라가는 계단길입니다. 이곳이 포토존인데 곰탕이라서 조망은 없어요. 비박바위죠. 이 바위 사실은 어마어마하게 멋지고 웅장한 바위거든요. 근데 평상시는 눈에 잘 안 들어오죠. 비박하기 충분하잖아요. 여기 올라와서 보면 이 같은 모습이고요. 한계령 삼거리 직전 왼쪽에 있는 조망바위에 왔습니다. 혹시 누가 알아요? 벗겨질지? 이 정도 보이나요? 근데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요? 저 멀리 귀때기청봉 정상도 모습을 드러냈네요.
어, 여기도 또 바위가 모습을 좀 보여주네요. 선계 같죠? 이런 모습 보려고 오는 거거든요. 저 왼쪽 뒤쪽으로 상투바위 가래봉도 있는데 거긴 안 보여져요. 어, 귀때기청봉 조금 더 드러났어요. 이제 너덜도 좀 보이네요. 이런 모습을 보면 대자연의 경이로움을 보는 것 같아요. 순식간에 보이다 안 보이다 그러거든요. 가리봉은 산 아래 자락만 보여주네요. 잠깐 써인데 지금 숨어있던 상투바위가 모습을 보여줍니다. 가운데 상투바위거든요. 투구꽃이 이제 꽃망울 키우고 있네요. 진보임입니다. 참 예쁘죠?
소백산 비로봉인가? 거기서는 한여름에 엄청 춥대. 거기가 한여름.
오리 같죠? 한계령 삼거리에 왔습니다. 금강초롱에 빠져서 야생화 산행하다 보니까 한 시간 오십 분이나 걸렸어요. 와, 뭐 이런 세상에 다 있어요. 지금까지 올라올 때는 곰탕 있었는데 외설악은 와, 이런 이런 선계가 따로 없네요. 가운데 용아장성 빛 받아서 멋지고 멋집니다. 공룡능선은 운에 완전히 뒤덮였어요. 한계령 삼거리에서 몇 미터 왔는데 여긴 또 투구꽃이 폈어요. 거의 흰진범 같죠? 이 송이풀 옆모습 보기 어렵거든요. 근데 예쁜 모습 보여주네요. 위에서 보면 이렇고요. 한계령 삼거리에서 귀때기 청봉으로 가는 길은 이렇게 너덜길입니다. 여기 너덜길은 상태가 양호한 거예요. 이 정도면은.
귀때기청봉 너덜 입구 이제 다 왔습니다. 이곳은 오리방풀이 지천이네요. 오리방풀은 잎사귀 끝에 이렇게 꼬리가 좀 달려 있어요. 배초향입니다. 꽃은 볼품이 없는데 잎에서 향기가 엄청나게 좋은 향기가 많이 나요. 귀때기청봉 너덜 초입에 왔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정상까지 거의 이런 너덜을 통과해야 합니다. 너덜은 특별한 길이 없어요. 앞에 보이는 폴대 있죠? 저 폴대를 길잡이 삼아서 올라가야 됩니다. 와, 이제 파란 하늘도 보이네요. 저기 봉우리 뒤쪽 뒤쪽이 귀때기청봉 정상이고요. 우와, 이런 선계가 없어요. 귀때기청봉 첫 번째 너덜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암봉, 이 광활한 너덜 좀 보세요. 너덜과 어울려가지고 거기다 운무가 춤을 추면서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너덜 어마어마하죠. 귀때기 청봉에서 내설악으로 뻗어내린 저 암릉 좀 보세요. 얼마나 멋진지. 구름 사이로 용아장성 보이고 공룡은 여전히 구름 속에 숨어 있네요. 저 뒤쪽으로 대청봉, 중청봉이 있는데 지금 중청봉 조금 보이고 소청봉 보이네요. 지금 저 바위가 한계령 삼거리 직전 조망터에서 본 바위거든요. 철모 같은 모습을 보여준 바위요. 귀때기청봉 너덜은 놀랍고 놀랍고 경이로워요. 경외감까지 느끼게 하죠. 생각을 해보세요. 누가 이렇게 바위를, 많은 바위를 갖다 놨을까요? 아, 이제 가리봉도 보이네요. 주걱봉이요. 오른쪽에 뾰족한 봉우리 주걱봉이거든요. 가리봉 정상은 아직 구름 모자네요.
이렇게 광활한 너덜이 올라가면서 네 군데인가를 지나야 됩니다. 저 가운데 보이는 쪽이 두 번째 너덜이고요. 저 봉우리가 세 번째, 그 뒤에도 너덜이 계속 이어지거든요. 폴대를 보면서 이제 두 번째 너덜로 가겠습니다. 이 너덜길 참 어마무시합니다. 조금만 잘못 쳐서 일로 빠지면은 그냥 대형사고죠. 그래서 너덜길 갈 때는 긴장 긴장의 연속입니다. 초긴장입니다. 너덜과 너덜 사이는 이런 길도 있어요. 배추양은 이렇게 군락을 지어서 자라요. 귀때기청봉 정상 방향이고요. 가운데 용아장성 보이고요. 지금 오색 쪽에서 세차게 밀려 들어온 구름이 백두대간을 넘고 있어요. 대청봉에서 한계령 삼거리까지가 백두대간이거든요. 지금 두 번째 너덜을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쪽이 두 번째 너덜 정상이거든요. 근데 등산로는 절로 올라가지 않고 옆으로 돌아서 갑니다. 저 두 번째 너덜 정상 조망 참 좋아요. 지난 유월 소청낙조 보러 가면서 저기 올랐었죠. 두 번째 귀때기 너덜 제일 위쪽으로 왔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곰탕이네요, 완전히. 저희가 첫 번째 너덜이고요. 두 번째 너덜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부터 두 번째 너덜이죠. 귀때기청봉 정상 쪽으로도 저 봉우리가 정상이 아니고 저 뒤쪽이 정상이거든요. 구름이 멋지게 흘러갑니다. 등산로 바위틈의 자리에서 까치 고들빼기가 폈고요. 아직 동자꽃이 남아 있어요. 지금 세 번째 너덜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운데 두 번째 너덜, 그 왼쪽으로 첫 번째 너덜이죠. 완전히 설악산은 지금 운무쇼가, 엄청난 운무쇼가 벌어지고 있어요.
올라가야 할 곳이죠. 세 번째 너덜 맨 위에 왔습니다. 가리봉은 여전히 구름 속에 숨어 있고요. 저 끝이 안산인데 안산도 구름 속이에요. 네 번째 너덜이죠. 저 끝에가 이제 귀때기청봉 정상입니다. 네 번째 너덜부터는 이제 능선을 걷는 길이죠. 너덜길 능선이요. 이 모습 보면서 점심 먹었습니다. 이거 완전 신선놀이죠. 여기 보이는 너덜이 보이면은 털진달래로 빨갛게 물드는 곳이죠. 바위가 엄청나게 멋져요. 바위가 어마어마하죠. 와, 근데 저곳을 지금 구름이 덮고 있어요. 순식간에 내 사람이 구름 속으로 들어갔어요. 등산로 돌 사이로 이렇게 개쑥부쟁이가 예쁘게 폈어요. 가을입니다. 이제 미역지 참 예쁘게 폈네요. 정상에 가까워지면서 개쑥부쟁이가 더 많아요. 구절초도 폈고요. 여기도요. 보이는 저 끝이 네 번째 너덜입니다. 남사면을 이렇게 너덜이 쫙 펼쳐져 있고요. 여기가 전부 털진달래 밭이에요. 구름 춤을 추고요. 오늘 야생화와 함께 구름과 함께하는 신선노름하는 길입니다. 귀때기청봉 정상은 다 왔겠지, 여기가 정상이겠지 하고 보면 아니고요. 또 여기가 정상이겠지 그러고 보면 또 아니에요. 또 여기가 정상이겠지 하고 보면 아니에요. 그러기를 몇 번 하다가는 갑자기 정상이 나타납니다.
귀때기청봉 정상에 왔습니다. 쉬엄쉬엄 중간에 또 꽃 구경도 하고 점심도 먹고 그러다 보니까 세 시간 삼십 분 가까이 걸렸어요. 귀때기 청봉에서 안산으로 이어지는 서북능선이죠. 여기서 볼 때 저 가운데 높은 봉우리가 일사공팔 봉이죠. 일사공팔 봉 오른쪽으로 있는 봉우리가 큰 감투봉이고요. 그 뒤쪽으로는 잘 안 보이네요. 귀때기청봉 정상 개쑥부쟁이 그늘어지게 폈어요. 여기서 보면 저 앞으로 공룡이 보여야 되는데 공룡은 안 보이고요. 옆에 보이는 암봉 있죠? 저 암봉이 한계령 삼거리에서 보면은 왼쪽으로 쫙 이어져서 보이는 암봉이, 암봉이 도열한 그 암봉이죠. 엄청난 운무쇼가 펼쳐지고 있어요. 한계령을 넘어온 구름, 또 내설악에서 올라오는 구름이 서북능선 양쪽에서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조금 전에 보였던 일사공팔 봉도 구름 속으로 숨어 들어가고 있어요. 구름이 삼키고 있네요. 귀때기청봉 정상 이정표에서 한 이십 미터 정도 안산 방향으로 왔습니다. 이 능선을 따라서 서북능선이 안산으로 이어지죠. 여전히 운무쇼 때문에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고요. 쑥부쟁이, 개쑥부쟁이의 차이점은요, 이 뒤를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이 뒤를 보면은 이게 꽃받침이라고 하나요? 이 뒤에가 개쑥부쟁이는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난잡하죠. 푸쟁이는 뒤가 깨끗합니다. 그 차이예요. 안산 쪽으로 또 구름이 많이 벗겨졌네요. 정상에서 이 바위 담으려고 그랬었는데 구름이 집어삼켜서 못 담은 바위잖아요. 그리고 가운데 일사공팔 봉 보이고요. 그 뒤로 대승봉이겠죠. 그리고 대승봉, 이제 대승봉이 뚜렷하게 보이네요. 그리고 그 뒤로 구름 모자 살짝 쓰고 있는 대한민국봉이요. 그리고 오른쪽 그 뒤로 안산 같네요. 오늘 설악산 변화무쌍 변화무쌍 이렇게 변화무쌍 할 수가 없어요. 구름이 덮었다 걷었다를 수없이 반복하고요. 이제 풍향이 바뀌어 가지고요, 북동풍이 불어요. 그래서 지금 구름이 내설악에서 남설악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서북능선을 넘어서요. 올라갈 때만 해도 구름이 반대 방향으로 흘렀었거든요. 또 열렸어요. 내설악이야.
이제 공룡능선 신선대도 보이네요. 신선 일 봉, 이 봉, 삼 봉이 다 보이네요. 아까 용아장성도 안 보였었는데 가운데 용아장성 자리하고 있고요. 머리 위로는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 공룡은 열리고 있어요. 오른쪽에 신선봉 다 보이고요. 가운데 이름 없는 봉우리도 보이고요. 이제 지금 노인봉 모습 서서히 드러나고 있네요. 이렇게 멋질 수 있을까요? 이제 대청봉도 보이네요. 가운데요. 봉우리 세 개 중에 오른쪽부터 대청, 중청, 소청입니다. 이제 대청봉으로 이어지는 서북능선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오색 쪽에서 구름이 올라오지만 서북능선 넘지 못하고요. 아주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줘요. 아니 뭐 이런 풍경이 다 있답니까? 바위와 암봉은 햇살 받아서 반짝반짝 빛나고 위로는 구름이 능선을 덮고 있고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이 있을 수 있나요? 설악 최고의 풍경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쪽은 구름이 넘실넘실 올라오고요. 저 가운데 용아장성 좀 보세요. 암벽이 얼마나 멋지고 수려한지요. 그 뒤로 공룡능선은 구름 모자를 쓰고 있고요. 아주 극단적인 대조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순식간에 남서쪽에서 구름이 들어오면서 선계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양쪽으로는 구름이 들어와요. 오늘 귀때기청봉 산행은 운무가 넘실거리면서 선계를 걸은 길, 금강초롱꽃 등 야생화와 함께한 길, 하산할 때는 내설악에 구름이 벗어지면서 설악산 최고의 풍광을 즐긴 그런 산행이었습니다. 한계령으로 하산하는 길은 구름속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세 시 오십이 분, 여섯 시간 오 분 만에 산행을 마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